안녕. 갈게. 안녕.
お願いいたします。1番線は六本木大学方面行きです。ホームと電車の間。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저는 오늘 엄마가 와요. 엄마랑 누나들이 와가지고 저 이제 도쿄에 있을 때 오고 싶다고 해서 급하게 옵니다. 바로 오늘 오게 돼가지고 이따가 열심히 일하고 오늘 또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퇴근하고 또 재밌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가족들이랑. 벌써 기대가 돼요. 빨리 왔으면 좋겠어. 빨리 퇴근하고 싶어. 빨리 빨리 빨리. 추워. 짠. 점심 먹으러, 아니 점심 사러 갈 거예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지? 야, 추워. 우동. 쌀 것 같지? 추워.
271円です。合計が1点、金額が291 IC カードをタッチ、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IC カードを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乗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なんとあの桜木が猫の顔みたいな形になっちゃった。
저는 퇴근을 했고요. 지금 엄마랑 누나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퇴근 시간만 기다렸어요. 아, 지금 빨리 가야 돼. 이거 영상 끄고 엄청 달려갈 겁니다. <laughs> 멋있어, 엄마?
응. 잘았구만.
잘 왔어?
응.
<gasps> 너무 예뻐 지금.
여기 더 크냐? 여기서 볼게.
와, 뭐가? 여기가 더 커? 아, 나무가 밑에 없어서 그런가?
아, 나무가 아니에요.
바코드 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전부 다 전망대.
엄마 카메라가 훨씬 잘 나오는 것 같다. 아이폰보다. 그러더라.
눈나. 우와.
곱창.
はい.
곱창, 야,
엄마 나랑 자리를 바꿀래?
왜?
엄마 바람이 불어서 눈이 너무 피곤하다.
아, 그러자, 그러자.
나랑 자리를 바꾸자. 그럼 뒤통수에 오는 거야. 엄마 줄까?
먹고 싶어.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어,
확실히 물 8잔 먹었어?
어.
그래, 4개의 미션을 달성했대.
미션 또 됐잖아.
20,086걸음. 어제는 엄마 3,943걸음. 다 했네. 오늘 건강하게 살았네.
어, 전부 다 했네.
응, 전부 다 했어.
그럼 몇 점인가 봐봐. 점수.
점수 몇 점?
90점, 95점, 95점, 36점.
먹어야지. 또 야식. 나 그때 한국 갔을 때도 우리 밤에 야식 먹었잖아.
맞아.
컵 라면으로. 그때는 봉지라면 먹었지 우리.
맞아.
맛있겠다. 하나도 안 보이는군. 카페 가는 중. 날씨 너무 좋은데? 오늘 날씨 좋지? 대답이 없네. 들어와봐. 여기다. 야, 여기 카페 좀 봐. 귀엽지? 엄마 왜 웃어?
진짜 귀엽다.
그렇지? 그래. すみません。
このまま見てるから。あ、わかんない。
허브티? 허브티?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귀여워, 동네가. 춥다. 아니, 안 추, 히터 틀면 되지. 여긴데 당연히 잠겨 있겠지? 따라다단딴. 와, 여기 슬리퍼 있다. 아. 와, 다다미 방이야. 귀엽다. 여기서 자는 데고, 여기가 거실이다. 와, 근데 진짜 사진보다 훨씬 좋은데? 여기는 마당. 아니, 진짜 사진보다 훨씬 좋은데? 여기는 침대 있다.
너는 뭐 밥도 해먹어도 되겠다.
침대 있고.
우와.
와, 진짜 좋다. 여기 침대 또 있네. 몇 명이서 잘 수 있는 거야?
세 명이 침대에서 잘 수 있겠다.
아, 그러면 마지가 바닥에서. 여기는 창고고.
우와.
와, 부엌 진짜 귀엽다.
그치? 부엌이 진짜.
와.
여기서 뭐 해먹어도 되겠네.
여기 너무 예쁘다.
요리해 먹어도 돼, 엄마. 부엌이 진짜 귀여운데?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많이 와서 자도 되겠다.
와. 사람도 없어.
저런데 뭐
와. 와, 미쳤다. 와.
날씨 좋다 오늘도. 새소리가 나네.
꺼내줄래, 말이야?
맛있는 냄새 나. 버터 있어서.
부케도 버터.
계란 후라이도 버터로 해?
기름이 없어가지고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응.
나도 좋아. 버터는 더 맛있어.
맛있겠다. 버터 냄새가 엄청 좋아.
사과 더 갖고 올까?
사과 더 먹어 엄마?
아니.
아, 이게 광각 카메라라서 잘 안 보인다. 가까이 있는데 엄청.
아, 이게 제일 밝은 건데 안 보여서 짜증나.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드디어 마지막 출근입니다. 드디어 퇴사날이에요. 아, 퇴사날이 오긴 하는구나. 여기 회사에서 3년 넘게? 3년 한 4개월? 5개월? 이랬거든요. 이제 뭐 서울에서 도쿄로 오긴 했지만 그래도 같은 회사니까. 와, 진짜 시간이 너무 훅 간 것 같아요.
기분이 이상합니다. 마지막 출근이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시원하기도 한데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하기도 해요. 이제 업무는 크게 할 게 없지만 정리를 해야 되니까 정리도 잘 하고 오늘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어요. 전 출근해볼게요.
대박. 고등학교 선생님이었으면은
가보자.
와카메
여기서 주문을 하고.
<laughs> 개웃기네. 인증샷.
마지막 점심.
마지막이니까. 아, 쉣.
시치미.
신기하게 생긴 애들이 완전 기존세.
<laughs> 맞아. 진짜 맞아.
맛있네.
여기 맛있어.
괜찮다.
아, 이제 여기도 끝이구나. 나 여기도 마지막이구나.
어떡해.
아, 이거 가자. 끝. 이제 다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진짜 찐으로 퇴사를 했어요. 아, 3년 4개월 동안 서울 오피스, 도쿄 오피스 있으면서 좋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그냥 시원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오늘 하루 종일 다운돼 있었어요. 뭔가 너무 아쉽고 그냥 퇴사하는 건 좋은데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서 이제 그 사람들을 못 본다는 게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슬펐습니다. 인사도 정말 많이 하고 한국 분들하고도 인사 정말 많이 하고 메시지도 진짜 많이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막 마음이 막 홀가분하고 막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이 퇴근길도 마지막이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친구를 만나러 오늘 금요일이어서 시부야로 갑니다. 오늘은 시부야 가서 술 엄청 먹을 거예요. 원래도 많이 먹었지만 오늘은 더 많이 먹을 겁니다. 마음이 싱숭생숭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얼른 집으로, 아니, 시부야로 가볼게요. 오케이, 급하겠어. 자, 인사해. 우리 몇 년 만에 런던에서 보고, 한 2년만 아니야 우리?
아니요.
3년?
기억 조작.
2년 아니야? 내가 여기 있는 지 1년 됐어, 수인아. 그러니까 아니 2년 만에, 2년 넘어, 1년은 1년 반.
아니야, 1년 반.
1년 반.
1년 반으로 하자.
1년 반 만에 런던에서 보고 지금 도쿄에서 오랜만이야.
서울에서 봐야죠.
그럼.
우리 서울에 또 이런 이 멤버
좋아. 아, 이면 뭐 빨리 빨리 오라 그래, 빨리.
서울 사람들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거
오, 진짜. 이거지!
짠. <laughs> 귀여워. 짠.
아, 그때 갑자기 일본 워홀 간 거야. 그러니까 워홀이 아니라 뭔가 그 회사에서 간 거 같았어.
아, 얼마 안 되고.
그냥 내가 이걸로만 갔으니까.
그치.
근데 그게 그냥 TO가 나가지고 간 거 아니었나?
나 워홀이었어.
어, 그.
워홀로 이제 진짜 그만두고 이제 워홀을 가야겠다. 나는 수인이도 한몫했어.
음,
내가 워홀로 갈 그 뽐뿌를 준 게. 그래가지고 가야겠다 해가지고 회사한테 이제 말했지. 워홀 신청을 해놓고 합격을 한 거야.
음, 음,
합격을 하고 이제 아, 퇴사해야겠다 해가지고 퇴사한다고 말을 했는데 회사에서 왜 가냐? 아, 왜 퇴사를 하냐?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일본 간다. 도쿄 가고 싶어서 살아보고 싶다 했더니 그러면 우리 도쿄지사 있으니까 거기로 보내주면 갈 의향 있냐? 한 거야.
음.
난 완전 thank you지.
완전, 진짜 땡기지. 가서 잘 안 구해도 되고.
왜냐면 하던 일 그대로 가서 그냥 안정적으로 내가 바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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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실 일 구하는 게 제일 힘든데 난 일본어도 안 되니까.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엄청 thank you다 해가지고 간 거지.
응, 응.
너무 감사하게.
와, 운 진짜 좋다.
그치. 진짜 운 좋았어.
응. 근데 4월 며칠에 가?
응.
한국?
3월 30일. 딱 한 달 있다가, 내가 와서 바로 일만 했잖아.
아, 잠깐만. 응, 응,
나는 하던 업무가 있으니까 그대로 해야 되니까 못 쉬었거든? 한 이틀 쉬었나?
응.
이틀 쉬고 바로 출근했거든?
와, 그게 벌써 1년?
1년이야. 시간 훅 갔어.
그럼 이제 뭐해?
이제 나 한 달은 놀고, 한 달은 이제 못 놀았으니까.
응.
나 그거 해보고 싶어. 그 평일에 느긋하게 일어나서 카페 가고 뭔지 알지?
음, 아, 아, 너무 좋더라.
그 소소한 그런 거 있지.
맞아, 맞아, 맞아. 그거 하는 거 같던데?
아, 그걸 못했어. 나 일했잖아. 맨날 숙제에 쪄들었으니까 주말에는. <laughs> 근데 그 알지, 수인아. 주말 아침이랑 평일 아침 느낌 달라요.
평일은 다르지?
그 여유롭잖아.
진짜 여유롭지.
좀 평일은 사람도 많이. 그거 좀 느껴보고 싶고.
맞아, 맞아. 아, 제일 좋아한다, 평일은. 진짜.
그래서 그런 거 좀 해보고 이제 한 달 동안 뭐 여기 이제 여기서 친해졌던 사람들하고도 이제 인사해야 되고 그러고 한 달 딱 있다가 이제 돌아가야지 한국 가면.
친구들 정리 좀 하고. 한국 가면, 야, 아니, 잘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응, 왜?
난 괜히 잃어버린 줄 알았지.
빨리 오셨네 생각보다. 7시 오신다고. 아, 7시 다 돼가지고.
네.
아이고 반가워요.
아, 근데 이게 빨리 오더라고. 지하철이 빠르더라고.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아, 진짜 반가워요.
아, 그러니까요. 아, 또 일본에서 뵙네요, 또.
그니까요. 어떻게 일본에서 딱 처음 볼 수가 있지?
아, 아. 희재는?
우리 한창, 아, 이제 라운지 갔다가 그 친구 데리고 온대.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 그래.
아마 한 7시 반? 진짜.
아, 진짜 반가워요. 만나보고 싶었어요.
얼굴 진짜 잘하신다.
누구죠?
피부 진짜 좋다, 아니야? 아니, 피부가 하얗고.
근데 이제 일 일본에서 이제 그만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오늘 대사.
맞아요. 오늘 퇴사했어요.
그래서 나 이거 사왔다, 이가.
오늘이요?
축하해주세요.
케이크 존나 없는, 아니, 존나 없대.
축하해주세요. 저 오늘 퇴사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오늘
회사 파티네.
퇴사 파티, 퇴사 파티.
내가 오늘 개 되려고 왔거든.
<laughs> 개돼야 돼.
어, 나는,
또, 나도 개될 거야.
아니, 근데 일본에서는 술 취할 때까지 마실 수 있어?
응?
마실 수 있어요? 술 취할 때까지?
응.
아유, 이거 꽤 취해요.
아, 그래요?
나중에 갈잖아.
하이볼도 먹고 이것도 먹고.
사람들 다 누워있지.
아, 맥주 마시고 취하는 거예요?
근데 피부안이 그런 곳이야.
아, 위스키?
근데 그것도 있잖아.
좀 섞어 마셔.
하이볼?
약간 사와.
그거, 어, 사와. 레몬 사와 이런 거.
사와도 있고. 예.
칵테일. 그런 거 세잖아.
그런 게 취하나?
아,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뭐 이런 거 먹고 어떻게 일본에서는 안 취하겠다 했는데, 아, 취해, 취해. 이렇게 메가로 때리니까
맞아, 맞아.
아,
나도 막 영국에서, 아, 이거 먹고 뭐, 지하노 가면 <laughs>
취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소주 그 도수에만 맞춰져 있어서 그런데.
어. 잠깐만, 여기는 순창, 여기는 순천.
순창분이세요?
순창,
어, 순창.
그러니까 전라남도, 전라도 분이세요?
전라북도.
어, 그래서, <laughs>
아유, 어쩐지 정이 가더라.
아, 어쩐지.
아, 어, 뭐,
어쩐지 정이 가더라.
원래 전라도 사람들이 좀 괜찮아요.
전라도 사회,
아, 그럼요. 아, 빠져주세요.
원래 전라도 사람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순창분이세요?
네. 저 순천에도 친구도 있는데, 동호.
아, 아, 진짜?
어, 모를걸?
동호가 순천이잖아.
저 고등학교를 전주에서 나와가지고,
어, 진짜요?
전주 예고.
네, 순창 알아요.
전주 예고. 내가 막 먼저 연락해.
응.
근데 좀 시큰둥해, 상대가.
태권동에,
그러면은 나도 옛날에는 그래, 그럼에도 내가 좋아하니까 막 이렇게 했다?
어,
근데 이제는 내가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내를 진짜 좋아하는 친구들만 만나도 바쁜데 하면서,
굳이? 그치? 어? 맞아. 완전 공감.
그렇게 되더라.
나이 들어서 좋은 점이 딱 그건 것 같아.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냥 좀 데이터가 쌓이잖아.
시간이 된다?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거쳐 갔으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내가 조금 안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만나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한테는 내가 노력을 해도 헛수고야. 막 이런 게 조금 데이터가 쌓이니까 지금은 이 수고로움을 조금 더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딱. 응, 응.
딱 만났을 때 막 그냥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굳이 나도 깊게 마음이 안 생기고 근데 너무 다행인 건 그 사람도 나한테 그렇게 하는 것 같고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냥 이렇게
응, 맞아, 맞아. 어, 근데 이걸 상처 안 받아. 어, thank you. 어,
그치.
하고. 근데 진짜 좋은 사람들은 아, 난 저 사람하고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확 오고.
자연스러운. 아, 잠깐만. 너 둘이 반말해라.
그러니까 말 놓으세요.
어, 오빠야, <laughs> 갑자기 마인드가 좋으시다.
아, 네네.
이러는데.
나이 어떻게 되세요?
동갑이에요.
나 96인데 빠른이어서 얘는 9.
9.
아, 왜 이렇게 다
오빠야, 막, 그거 맞지, 맞지.
짜증.
지금 여기서.
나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
막내 온.
나는 평생 막내로 살아와서 난 막내가 좋거든.
맞네. 아, 맞네.
나도 막내 좋아. 나도 막내야.
아, 이제 막내가 없어.
어, 잠깐만. 여기도 막내잖아.
난 막내가 진짜 좋아.
저도 막내잖아요.
막내 좋아.
아, 스트레스 받아 이제. 나 나이 안 먹고 싶어.
근데 저도 어디 가면 이제 막 형이라 그러고.
그렇죠. 없어, 이제 그런 게 없어.
맞아. 이게 또.
짠.
아, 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です。
様でした。
様でした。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오케이, let me try.
귀여워.
파가 하나, 둘, 셋, 넷.
내가 빼줄게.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그냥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거.
아,
이거? 네.
나 어떻게 편집하는지 봐야겠다.
그러니까.
진짜 이거 개꿀같이 저거 해가지고.
뽀삐뽀 뽀삐뽀 삐뽀.
뽀삐 뽀삐 뽀삐.
맛있겠다.